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4월의 아나운서 최재훈,
맹유비입니다. 새학기가 엊그제 같은데 점점 따뜻해지는 날씨와 함께 4월이 찾아왔습니다.
꽃봉오리가 맺히고 꽃이 피는 동안 친구들과의 우정도 더욱 깊어진 것 같은데요. 다들 소중한 사람들과 꽃구경 가보셨길 바라며 4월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4월 1일부터 1, 2, 3학년 학생들이 모두 즐길 수 있는 배구 리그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새학기 이후 처음으로 있었던 학급 단합의 기회였는데요. 정말 뜨거웠던 시합을 원예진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4월부터 6월까지 미디어파크에서 반대항 배구 리그전이 진행됩니다. 각 학급은 서로 힘을 합쳐 치열한 시합을 해나가고 있는데요. 참가하지 않은 학생들도 와서 시합을 구경하며 응원을 해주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모든 학급이 이번 배구 리그전을 통해 한층 더 단합되기를 바랍니다. GMSBS 뉴스 원예진 기자입니다.
경기를 이기는 것도 중요하지만 다치지 않고 안전하게 경기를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열심히 경기에 임해 좋은 결과를 얻길 바랍니다.
이번 4월에는 학생들의 멋진 무대를 볼 수 있었던 SF 콘서트가 진행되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즐기고 다 함께 어울려 자신의 끼와 재능을 뽐낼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습니다.
학생들의 열정으로 뜨거웠던 그 현장을 김준하 기자가 취재하였습니다.
지난 4월 19일에는 SF 콘서트가 진행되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자기의 개성과 끼를 뽐내며 열심히 무대에 참여하였는데요. 많은 학생이 노력한 만큼 멋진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학생들은 각자 자기의 개성과 끼를 뽐내며 열심히 무대에 참여하였는데요. 많은 학생이 노력한 만큼 멋진 무대를 보여주었습니다. 이번에 참여하지 못한 학생들도 다음 기회에 꼭 신청하여 무대 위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GMSBS 뉴스 김준하 기자입니다.
학생들은 이번 콘서트를 위하여 많은 준비를 한 것 같았는데요. 그만큼 멋진 무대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다음에 진행될 SF 콘서트도 벌써 기대가 됩니다. 참여한 학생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4월 1일부터 4월 26일까지 교생 선생님들께서 실습을 오셨습니다.
설레고 긴장되는 마음으로 오신 교생 선생님께 간단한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 학교에 오셔서 느끼신 점은 무엇인가요?
제가 어제 학교를 이제 탐방해 봤는데요. 확실히 그 학교 음향 장비나 어떤 녹음 장비, 그다음 뭐 편집, 촬영, 조명 등 되게 엄청 다양하게 시설이 엄청 잘 갖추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돌아다니면서 오히려 대학교보다 더 좋지 않나. 그래서 학생들이 좀 열의를 갖고 되게 전문적으로 영상을 배우는 곳엔 되게 아주 적합하고 특성화된 고등학교다라고 느꼈습니다.
혹시 영화과를 지망하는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있으신가요?
네, 저도 되게 영화를 좋아해서 영화과를 들어갔는데 단순히 영화를 좋아하는 거랑 영화를 만드는 건 되게 엄연한 차이가 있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영화를 왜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좀 곰곰이 생각을 해보고 그다음 영화를 좋아한다면 왜 좋아하는지, 그리고 어떤 걸 만들고 싶은 건지, 그다음 어떤 직업을 갖고 싶은 건지에 대해서 좀 철저히 생각을 해보고 많은 주변 사람들하고 얘기를 해보면서 자신의 진로를 찾는 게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한 달 동안 고생해주신 선생님들께 전하지 못한 말들을 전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이번 달을 마지막으로 수고하신 선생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4월의 뉴스캐스터 김하은입니다. 추웠던 꽃샘추위가 가고 드디어 따뜻한 봄이 찾아왔습니다. 이번 4월에는 GMSBS에서 특별한 코너를 준비하였는데요. 바로 이달의 영화입니다. 그럼 이달의 추천 영화 보러 가실까요? 이달의 추천 영화는 바로 라라랜드입니다. 이 영화에서는 라라랜드를 꿈과 현실로 표현하였습니다. 영화에서는 두 남녀 주인공이 나오는데요. 남자 주인공은 전통 재즈를, 여자 주인공은 연기에 대하여 꿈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지만 현실에서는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현실 속에서 벗어나 꿈속으로 들어가게 되면서 희망을 품게 됩니다. 자신이 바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 노력하고 희망을 버리지 않았던 주인공들은 자신들의 꿈을 이뤄내어 남자 주인공은 전통 재즈를 컨셉으로 한 유명한 카페를 운영하게 되고 여자 주인공은 유명한 여배우가 됩니다. 여러분들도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라라랜드의 주인공들처럼 꿈에 대한 희망을 버리지 말고 그 꿈을 꼭 이루시길 바랍니다. 그럼 5월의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지필평가가 끝난 후 5월 3일에는 주제별 체험학습이 있습니다. 10일에는 기다리고 기다리던 과별 체육대회가 있을 예정인데요. 과별로 좋은 추억을 쌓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5월 15일에는 진로 탐색의 날이 있습니다. 진로를 고민할 1학년 학생들을 위한 날인데요. 진로를 결정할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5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여태껏 다 같이 놀러가거나 한자리에서 밥을 먹는 일이 적었다면 이달을 기회 삼아 함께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은 어떨까요? 5월에는 즐거운 행사가 진행되는 만큼 시험으로 쌓인 스트레스를 풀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달에 다시 만나요. 안녕!
4월은 시험이 많았던 달이었는데요. 시험이 끝나고 진행되는 5월 행사들이 벌써 기대됩니다.
그럼 다들 행복한 학교생활 보내시길 바라며 저희는 다음 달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